최근 김장 수요가 줄고 있는 추세지만 양념만 버무려 김장을 하는 절임배추는 수요가 꾸준하다고 합니다. 특히 태안에서는 바닷물을 이용한 절임배추를 생산하고 있는데 일반 소금에 비해 김치 맛이 고소하다고 합니다. 이선학 기자입니다.
김장철을 맞아 마을 주민들이 한데 모여 배추 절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절인 배추는 보통 소금물에 절이지만 이곳의 배추는 인근 청정 바닷물을 이용합니다. 갯벌을 깊게 파고 물탱크를 설치한 뒤 바닷물을 정화해 배추 작업장으로 보내는 겁니다. 전통 방식에 따라 소금 절인 배추보다 오랫동안 바닷물에 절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바닷물에 담궈 놓음으로써 배추가 서서히 절여지면서 표피층이 살아있어서 배추가 아삭아삭한 게 특징이고요. 또 바닷물을 썼기 때문에 물르지 않은 게 특징이에요.
이처럼 잘 절여진 배추는 또다시 깨끗한 바닷물로 씻어 포장하기 때문에 별도로 소금을 뿌릴 필요도 없습니다. 특히 바닷물은 일반 소금에 비해 쓴맛이 덜하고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김치맛이 고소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배추 역시 마을 주민들이 안면도 황토 흙에서 정성껏 재배해 사용하기 때문에 품질이 우수합니다. 하루 평균 생산되는 절임 배추는 이십 킬로그램들이 백삼십 박스, 박스당 삼만 오천 원으로 일반 절임 배추보다 비싸지만 김장철에만 사천 박스가 전국으로 팔려나갈 정도로 인기입니다. 태안군에서 바닷물 절임 배추를 생산하는 업체는 모두 열다섯 곳으로 다음 달 중순까지는 구입이 가능합니다. 티제이비 이선학입니다.